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티비 안병직입니다. 시월 십사일 새벽 말씀은 김미희 목사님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일에서 팔 절 말씀으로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. 유대인에게는 쉐마라는 교육이 있습니다. 들으라라는 뜻인데 이 교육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교육을 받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부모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믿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교육한다고 합니다. 택한 백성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. 영적인 우리 백성들 또한 그러합니다. 그러면 본문에서 무엇을 들으라 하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째, 나를 지으시고 도와줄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는 것을 들으라 합니다. 우리를 모태에서 지으셨고 인생에서도 도와주십니다. 둘째, 성령으로 회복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들으라 합니다. 셋째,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의 증거자로 살아가라 하십니다. 먼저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. 하나님 외에는 신은 없음을 깨닫게 하고 또 주님을 전하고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진정 가치 있는 삶일 것입니다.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. 마지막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으로 끝내려고 합니다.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 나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삶을 부끄러워하리라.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, 음, 진정 믿을 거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더욱더 간절히 느낍니다. 제가 오십이 년 살아오면서 수많은 산전, 수전, 공중전, 사이버전까지 다 겪어봤잖아요. 근데 한, 믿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더라고요. 하나님께 매달려서 살아왔을 때에 저의 삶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숨쉬게 해주시고 다시 쓰임, 사용해 주시는 그 오직 하나님 아버지, 나 여호와 한 분이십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세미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갑니다. 주님의 눈빛이 향하는 곳, 주님의 마음이 가는 곳, 그곳을 위하여 주님께 어떻게 하면 쓰임받을 것인가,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, 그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갑니다. 오늘은 특히 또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나서 무릎 꿇는 그곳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네 명의, 네 번째 마리아 운동을 하는 네 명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를 특히 많이 했습니다. 그 청년들에게 그 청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다니엘과 같이 에스더와 같이 사용해 달라고, 또 지금 동성애법과 차별금지법 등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법들이 올라가 있습니다. 그 법을 생각하면서 우리 국회의장이께서 장로님이라 하셨죠. 그리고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.
그 사람들이 거기에 보내진 이유, 주님께서 파송하신 이유를 반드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그들이 이 악법을 막지 못한다면, 이 악법이 정해질 때 가만히 있다면 저는 믿습니다. 주님 재림이 그때 반드시 물으실 겁니다. 너는 그 악법이 정해질 때 너는 뭘 했느냐고. 그 질문이 우리들 또한 하시지 않을까요? 주님 재림의 때에 반드시 물으실 것입니다. 내가 힘들어하고 고통당할 때 너는 나의 은혜를 먼저 입은 사람으로서 과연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. 자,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시다. 오늘도 우리 음, 안요셉 티비 좋았다면 왼손에는 좋아요, 오른손에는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샬롬.